오늘은 각종 씨앗류 그리고 견과류를 이용해서 에너지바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자, 해바라기 씨를 준비를 했지만 해바라기씨 말고 뭐 호박씨도 좋고요. 다른 씨앗류 모두 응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견과류, 아몬드, 호두, 캐슈넛, 마카다미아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. 뭐 준비를 못 하시면 저처럼 이제 모든 견과, 하루 견과, 하다못해 뭐 허니버터 아몬드 이런 견과류도 섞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에너지바 형태로 만들어 놓으면 좋은 게 뭐냐면 각종 견과류를 이제 고루고루 먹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이제 선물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이제 준비해 놓은 견과류를 타지 않게 약불에 오랫동안 꼬순내가 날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. 오랫동안 약불에 꼬순내가 날 때까지. 자, 볶아주시면서 이제 물에다가 소금과 설탕 그리고 물엿 한천을 넣고 한천 물을 만들어 놓을 겁니다. 지금 레시피는 조금 덜 단 레시피입니다. 조금 더 달고 좀 디저트 느낌이 강하게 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양을 조금 더 늘려주시면 됩니다. 한천을 넣으실 때는 가능한 불을 좀 꺼주시고 거품기 같은 걸로 응어리지지 않게 충분히 충분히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한천물을 미지근하게 식혀 놓으면 됩니다. 볶아놓은 견과류에 자, 이제 식혀놓은 한천물을 넣고 비비듯이 비비듯이 섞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두 개 다 뜨거운 상태인데 귀찮아서도 있고 좀 급해서 안 식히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차갑게 하면 굳어버리기 때문에 미지근한 상태로 두 개 다 식히신 다음에 비비듯이 섞어주듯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트레이에 종이 호일을 깔고 넓게 펼쳐줍니다. 이제 마지막에 이제 뭐 저는 이제 초콜릿 칩 같은 것도 좀 올려봤는데 뭐 안 올리셔도 되고요. 다른 거 더 뭐 올리셔도 충분히 뭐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입맛에 기호에 맞게 조금 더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이거를 냉동에서는 1시간, 뭐 냉장에서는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충분히 식혀주시면 저렇게 잘 떨어집니다. 잘 떨어지는 건 잘 식어서 잘 굳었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제 예쁘게 잘라주시고 예쁘게 한번 포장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뭐 한 개씩 두 개씩 휴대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선물하기도 굉장히 좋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도 영상이 다 됐습니다. 자, 언제나 누구나 할 수 있고 실패하지 않고 쉽고 맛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레시피 영상, 요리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